안녕하세요, 세린입니다. 오늘은 TAC 시스템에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이 휠앤타이어라는 제품인데요. 일단 제가 쓸 거 한 개 제외하고 구독자 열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구독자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참여는 어떻게 하느냐, 성능을 보고 그 다음에 영상 마지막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성능 한번 볼까요?
이 제품을 받기 위해 어떻게 참여를 하느냐, 구독하기를 누른 후에 댓글에 보면 링크가 하나 있어요. 링크를 클릭하고 인적사항을 적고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댓글에 참여 완료라는 댓글을 달면 참여 완료가 됩니다. 무작위로 뽑을 거니깐요. 많은 분이 참여할 걸 기대하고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세린이 여러분 안녕! 구독자분들 들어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와!